이게 뭐냐면요. 지난 시간에 제가 예쁘게 집을 만들었는데 오늘은 등을 달고 예쁘게 꾸며서 완성시켜 보려고 합니다. 불이 나오려면 방금 꽂은 등에 전선을 연결해줘야 되는데 뭔가 좀 전문가 같죠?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뚜껑 덮고 마무리. 아직 좀 허술해 보이지만 뒤에 화려한 게 있으니까요. 일단 이 생크림 본드로 밑작업을 해줍니다. 망칠까봐 긴장했는데 조금 잘 짜길래 방심했더니 바로 손에 힘이 빠져버렸어요.
No!
망했다. 씨. 일단 수습은 나중에 생각하고 나머지를 꾸며줍니다. 안에도 예쁘게 채워준 다음 아까 망친 걸 수습할 건데
와우.
이렇게 되다니 너무 놀랍지 않나요? 이제 같이 들어있던 파츠로 예쁘게 꾸며줄 건데 파츠들이 하나하나 너무 예쁘고 귀여운 거예요. 아까 수습에 아주 대성공했던 부분도 파츠가 더해지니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줍시다. 이제 지붕이 연결되는 부분이랑 나머지 빈 공간들을 신나게 꾸며줍니다. 조금 더 신나게, 더 신나게! 마지막으로 쿠키 시나모롤이랑 요리사 시나모롤까지 붙여주면 너무너무 귀엽고 화려한 시나모롤 무드등 완성입니다. 다음엔 뭐하지?